그대 정두리, 우리는 누구입니까? 빈 언덕에 자우년꽃, 혼자 일어설 수 없는. 반짝이는 조약돌 이름을 얻지 못한 구석진 마을의 투명한 시냇물, 일제히 흰 띠를 두르고 스스로 다가오는 첫눈입니다. 우리는 무엇입니까? 늘 앞질러 사랑케 하실 힘, 털어내고도 몇 배로 다시 고이는 힘, 이파리도 되고 실팍한 줄기도 되고, 아, 한 몫의 그대를 다 품을 수 있는 씨앗으로 남고 싶습니다. 허물 없이 맨발인 넉넉한 저녁입니다. 뜨거운 목적까지 알아내고도 코끝으로까지 발이 저린 우리는 나무입니다. 우리는 어떤 노래입니까? 이노리나무 정수리에 낭낭 걸린 노래 한 소절 아름다운 세상을 눈물나게 하는 눈물나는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그대와 나는 두고 두고 사랑해야 합니다. 그 것이 내가, 내게로 이르는 길, 내가 깨끗한 얼굴로 내게로 되돌아오는 길, 그대와 나는 내리내리 사랑하는 일만 남겨두어야 합니다.